지난 구월 이십일일 유명 가수 정동원이 효행과 깊은 가족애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그는 아버지에게 삼백오십억 원 상당의 새 집을 선물해 부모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물론 대중의 큰 관심이 집중됐다. 많은 사람들은 정동원의 숭고한 행동에 감탄하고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가 효도를 보여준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지만 부모님께 이렇게 값진 선물을 드린 것은 정말 모두가 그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은 무대 위에서 뛰어난 퍼포먼스와 맑은 목소리는 물론 따뜻한 인품과 마음씨로도 유명하다. 아버지에게 새 집을 선물하는 행위는 물질적인 선물일 뿐만 아니라 부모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정동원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그의 행보에 감탄과 칭찬을 표했다. 그들은 그를 진정한 효자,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고 칭찬하며 그의 행동을 아낌없이 칭찬했다. 한 팬은 정동원처럼 성공한 아들이 항상 부모님께 감사하고 챙기는 모습이 참 보기 좋다. 정말 감동적이고 존경스러운 행동이다 라고 말했다. 최고의 퍼포먼스로 무대에 서는 것 외에도 정동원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자주 이야기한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부모님의 희생과 무한한 사랑 덕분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이번에 아버지에게 새 집을 선물한 것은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그의 헌신과 보살핌을 뚜렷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정동원 아버지의 새 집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매우 귀중한 자산이라고 합니다. 금전적 가치가 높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위한 정동원의 세심한 배려와 세심한 준비가 엿보이는 집이다. 이러한 행동은 효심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정동원이 물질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성공한 사람임을 보여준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인품과 도덕적 가치관으로 인해 대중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최근 정동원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개인 자산과 수입에 관한 정보에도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정동원의 예능 활동, 예능, 광고, 콘서트 등을 통한 수입도 늘어나고 있다. 그의 자산 가치와 소득에 관한 정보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정동원은 귀중한 부동산은 물론 고급 자동차도 소유하고 있어 성공적인 커리어를 반영한다. 그러나 그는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물질적 자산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감사와 팬에 대한 애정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물질적인 성공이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했다. 대신 가족의, 팬들과의 진심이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다. 성실하고 겸손한 태도로 대중의 사랑과 존경을 이어가고 있는 정동원. 그의 수입과 자산에 대한 정보가 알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음악 경력을 발전시키고 가족 및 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 모두에서 효와 헌신에 빛나는 모범을 보여왔습니다. 그의 아버지에게 주는 이 선물은 그의 인생에서 기억에 남는 표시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스타의 성공과 미덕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